할렐루야. 오늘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 되시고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을 이 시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새 힘 주시는 주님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또 주의 음성을 듣길 원합니다. 우리 영적인 귀와 영적인 눈이 열릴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기에 모인 우리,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 언제나 주 뜻 안에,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의 말씀들이, 사랑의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최후 승리를 믿노. 아멘. 이 믿음 더욱 굳세라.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다시 한번 더 고백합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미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 우리 이 절로 고백하겠습니다. 주 사랑 내게 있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나를 채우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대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우리 한번 더 고백합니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다른 사람의 호의를 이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좋은 마음을 가지고 친절을 베풀 때 그 친절을 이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일방적인 사랑이라는 것은 절대 존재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주는 것만큼 받는 것이 있어야 되고 또한 받는 것만큼 주는 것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십니다. 그 자녀에 대한 부모님의 사랑을 어찌 이루 헤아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자녀가 그 부모님의 사랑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조금 더 감사하지 않는다면, 또한 조금 더 그것을 은혜로 여기지 않는다면 이 부모님 마음은 얼마나 힘들고 또한 얼마나 고독하겠습니까? 자녀들이 부모님을 향해서 낳았으니 당연히 책임을 다해야지, 낳았으니 당연히 의무를 다 해야지 라고 얘기하면서 이 부모님들께서 베풀어 주시는 사랑과 은혜를 아무것도 아니고 마치 당연한 것처럼 여긴다면 이 부모님들 마음 가운데 큰 상처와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리가 뭐냐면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또 말씀하시는 것이 내가 너희의 발을 씻어주었으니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겨주어라 라는 말씀을 하시죠. 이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원리가 바로 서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는 아무것도 주지 못할 만큼 가난한 사람도 없고 또한 아무것도 받지 않아도 될 만큼 부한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서로 사랑을 주고 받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누군가 섬겼을 때 그 섬김에 대한 응분의 대가를 지불하고 또한 그 섬김에 대해 감사한 마음을 가질 때 그때 온전한 공동체가 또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의 공동체를 지속시킬 수 있고 또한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을 오래 지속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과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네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원하는 일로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께서 먼저 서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이 서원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약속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다. 나에게 간절한 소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원을 들어주신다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것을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서원이라는 것이죠. 이 서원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이 한나라는 여인이 아들을 놓고 간구를 합니다. 그리고 아들을 놓고 간구를 하다가 마침내 아들 사무엘을 얻게 되죠. 그런데 이 여인이 아들을 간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게, 하나님, 만약에 저에게 아들을 주신다면 이 아들을 하나님을 위해 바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만약 아들을 주신다면 이 아들이 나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내가 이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한나가 이 사무엘을 낳았을 때 하나님 앞에 서원을 지켜서 이 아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죠. 그래서 그때 드림받았던 이 사무엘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자라서 나중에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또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끄는 구국의 지도자, 또한 구국의 선지자가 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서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가 뭔가를 얻기 위해, 또한 우리가 뭔가를 소망하기에 하나님께 서원하고, 하나님, 나에게 만약 이것을 해주신다면 내가 하나님께 이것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서원을 반드시 지키라는 것입니다. 때때로 사람의 마음이 참 쉽게 변합니다. 배고플 때의 마음과 배부를 때의 마음이 다르죠. 그리고 병들었을 때의 마음과 건강했을 때의 마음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서원할 때는 언제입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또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이 고난을 풀어주시기만 한다면, 또한 이 어려움을 이겨나가게만 해주신다면 내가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정작 그것을 주셨을 때 우리가 그것을 모른 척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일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서원한 것, 하나님께 약속한 것은 반드시 갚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온전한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는 능력과 힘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또한 사람과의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함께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제가 읽겠습니다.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 말 것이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스라엘의 규례가 하나 있습니다. 그 규례가 뭐냐면 다른 사람 밭에 있는, 또한 다른 사람 논에 있는 농작물들을 먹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길을 가다 너무 배가 고픕니다. 그래서 너무 배가 고파서 다른 사람의 포도원에 들어가서 그 열려있는 포도를 따먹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배불리 따먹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율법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포도원 주인에게 만약 지나가는 나그네가 너희 밭에서 포도를 따먹는다면 그것을 용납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호의를 베푸는 것입니다. 또한 지나가는 나그네가 너무 배고파서 길거리에서 쓰러지지 않도록 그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죠. 그런데 나그네가 그 포도를 배불리 먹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은 그 포도를 싸가지고 간다. 또한 그 포도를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간다. 그렇다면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포도원에 들어가서 배불리 먹는 것은 좋으나 그것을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나오는 것은 도적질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그가 배가 고파서 죽을까봐, 또한 배가 고파서 쓰러질까봐 이 포도원 주인에게 율법을 내리셔서 혹시 지나가던 나그네가 배가 고파서 네 포도원에서 포도를 따먹는다면 그것을 용납해 주라 라고 말씀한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악용해서 내 배를 불릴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포도를 따가지고 간다면 이것은 선용, 선의를 악용하는 게 되지 않겠습니까? 또한 다른 사람의 섬김을 이용하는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경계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너를 섬길 때, 또한 다른 사람들이 너를 극진하게 대접할 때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은혜로 여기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용하려고 하거나 또한 그것을 통해서 너의 유익을 꾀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또한 이 포도원 주인 입장에서 자기가 호의를 베풀어서 포도 열매를 배부르게 따먹게 했는데 그가 자기의 배, 배를 불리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간다면 얼마나 마음 가운데 섭섭하고 또한 저 사람이 내 호의를 이용하는구나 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사람은 그렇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섬겼는데 내 섬김을 그가 이용하려고만 하고 조금 더 감사하거나 또한 조금 더 그것을 은혜로 여기지 못한다면은 사람들 마음 가운데는 상함이 오고 또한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에게 호의를 베풀었을 때, 또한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친절을 베풀었을 때 그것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한 마음으로 또한 그것을 은혜로 여기고 언젠가 갚으려고 할 때 그때 온전한 관계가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이 말씀을 기억하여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또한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섬기는 것, 또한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호의를 베푸는 것, 이것에 감사하며 온전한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뤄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에게 또한 많은 것들을 공급받고 많은 섬김을 받는데 그 섬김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신 것에 감사하고 그 은혜를 갚으려고 애쓰는 마음 주시고, 또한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호의를 베풀었을 때 그 호의에 감사하고 그 은혜를 갚으려고 애쓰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